안녕하세요. 저는 숭의여자대학교 세무회계과를 소개하는 에이아이 아라라고 합니다. 재밌고 유익한 시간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정보화 시대에 적합한 기업 회계 정보를 제공할 수 있고 개인과 기업의 세무정보 수요를 충족시키며 회계정보의 사회적 공공성 및 윤리성 제고를 위한 학문입니다. 세무회계과는 미래의 경영 및 회계 변화도 예측할 수 있는 자질을 함양함으로써 유능한 세무회계 실무자를 양성하는 것에 교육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세무회계는 기업과 개인이 경제활동을 할 때 꼭 필요한 기본적인 기반입니다. 세무는 세금 신고와 납부를 통해 국가 재정에 기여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세금은 국가의 발전과 공공서비스 제공에 필수적인 자원을 공급하므로 정확한 세무 처리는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회계는 기업의 재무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경영 의사 결정을 내리는 데 필수적인 정보를 제공합니다. 올바른 회계 처리를 통해 기업은 재무 건전성을 유지하고 투자자와의 신뢰를 쌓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무회계는 실생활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데요. 세무회계 지식을 통해 세금, 재무관리, 회계 처리 등의 기본적인 경제활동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졸업 후 직장을 얻고 월급을 받으면 월급 명세서를 받게 되는데 각종 세금과 비용이 왜 빠져나가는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 마트에 가서 물건을 살 때도 각 물건마다 부가세가 붙어서 소비자가 부가세를 부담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무회계는 꼭 대학교 졸업 후 취업 때문이 아니더라도 실생활에서 알고 있으면 삶에 도움이 되고 정말 유용한 정보이기 때문에 공부해두면 좋은 전공이라 생각됩니다. 세무회계과에서는 전산회계, 전산세무, 토익, 각종 모스 자격증에 관한 반이 개설됩니다. 학교에서는 세법, 회계 등을 배우는데 이론을 중심으로 간단한 회계식을 작성하고 계산하는 법을 배우기 때문에 수업만 열심히 집중한다면 어렵지 않게 따라갈 수 있습니다. 학교 다니면서 시간만 잘 활용한다면 과에서 많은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충분히 자격증을 취득하실 수 있습니다. 또 이 학년 방학 동안 세무서에서 일해볼 수 있는 현장 실습도 있기 때문에 세무사무소에서 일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학생들이라면 큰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세무회계과를 졸업하면 대기업, 중소기업의 세무 및 회계 전문가로 취업할 수가 있습니다. 공공기관, 비영리기관의 세무 및 회계 전문가, 은행, 증권회사, 보험회사 등의 금융기관, 세무법인, 회계법인, 세무회계사무소의 세무 및 회계 전문직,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의 세무직 공무원, 세무사, 공인회계사, 감정평가사, 관세사 등의 전문직, 사 년제 대학 편입 후 상경계열 교직자 등으로 진출할 수 있습니다. 학교를 즐기면서 다니기 위해서는 학생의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공부에 너무 크게 스트레스 받으려 하지 말고 수업에만 열심히 집중하고 이해하려 노력한다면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수업 후 친구들과의 노는 시간도 소중히 여기시길 바랍니다. 졸업 후 취직하게 된다면 놀 시간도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런 경험을 쌓는 것도 본인에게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사실 세무회계과를 처음 들어보면 대부분 수학과 관련된 과라고 생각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저의 세무회계과는 말 그대로 세무와 회계를 배우는 학과로 어려운 수학을 요구하는 과는 아닙니다. 사칙연산만 할 줄 안다면 충분히 수업을 따라올 수 있고 대부분 계산은 계산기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수학을 못해도 충분히 따라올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숭의여자대학교 세무회계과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길 기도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